아시안게임 때 무사 일 삼 루에 올라가라 그랬을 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형님?
진짜 이거 이 질문을 내가 실제로 인터뷰할 때도 그랬고 진짜 내가 실제로 얘기를 진짜 많이 했던 얘기였고, 내가 그때 진짜 이제 진짜 실제로 그때 먹었던 마음이 아직도 생각이 나. 그때 불펜에 창용이 형이랑 창용이 형이랑 중근이 형은 아직 안 들어온 상태였고, 오 회 끝날 때쯤 오 회 클리닝 타임 끝나면 이제 들어오는 상황이었거든. 그리고 현종이랑 나랑 불펜 포수 둘 하고 우찬이가 있었나? 우찬이가 있었나? 뭐 해가지고 불펜은 몇 명 없었어. 불펜은 몇 명 없었고 현종이가 올라가면서 내 혼자 있었단 말이야. 내 혼자 있어가지고 막 이 혼자 글러브 들고 아씨 오늘 게임 못 나가겠네 하면서 탱자탱자거리고 있었지. 진짜로 탱자탱자거리고 있는데, 근데 현종이가 올라가면 한 삼 이닝 정도? 현종이가 원래 선발 투수잖아요. 그리고 몸 다 풀고 올라갔으니까 삼 이닝 정도 던져줄 거라 생각하고 난 편안하게 있었지. 편안하게 있는데 이제 현종이 올라간다는 얘기 듣고 올라가면은 몸 풀어라는 얘기를 들었어. 현종이 올라가면은 몸 한번 풀어놔라. 그래야지 위기가 닥치면은 바로 풀 수, 바로 몇 개 탁탁 던지고 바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게 원래 프로 야구를 하면은 시즌 중에 중간 투수가 하는 행동인데, 형들 그때 당시만 해도 양현종 그 어? 양현종이랑 김광현이랑 국내에서 왼손 좌완 뭐 차우찬이랑 누가 최고니 누가 최고니 할 때잖아. 한 삼 이닝 던져주겠구나 먹어주겠구나 하고 일하고 턱 있다가 현종이가 안 올라갔어요. 선발 투수 다 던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쉬다가 육 회에 뭐 어떻게 하다가 역전되고 뭐 하는데 올라갈 타이밍에 한번 놓치고 안 올라갔어. 그리고 다음에 올라간 게 칠 회거든. 칠 회에 딱 올라갔는데 올라가는 거 더 보고 이제 난 뭐 아까 전에 탱자탱자거리고 있었잖아. 한 이 이닝 던질 끼고 한 타자 던지겠나? 한 타자 던지겠나? 한 타자 못 던지면 바로 창용이 형 갈 거고, 창용이 형 가서 만약에 흔들리거나 마무리하면은 또 중근이 형 올라갈 거고, 내 혼자 게임을 보고 계산을 다 했지. 그러고 있는데 이게 웬걸 뚝딱뚝딱 거리더만 공 몇 개 안 던지는데 노아웃 일, 삼 루야. 탱자탱자거리고 뭐 이랬는데 갑자기 일, 삼 루 뭐, 뭐야 하면서 이거 이거 뭐 해야 되나, 내 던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도 이제 판단을 못 하겠는 기라. 분명히 얘는 길게 던져줘야 되는데 그래가 어 씨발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그 인천 문학구장은 불펜에 전화기가 있거든요. 전화기가 따르릉 따르릉 울리더라고. 좆됐다 이거 풀어야 된다 하면서 막 이래가지고 그냥 야야야야 하면 급하게 했죠. 급하게 존나 급하게 바로 몸을 풀었다니까. 공을 던졌다니까. 몸 안 풀고 몸 안 풀고 공을 던졌어요. 원래 스트레칭하고 준비하고 있다가 공을 던지는데 그때는 전화 오는 거 보고 내 바퀴 투수 여기 내 바퀴 없거든. 내 바퀴 없으니까 바로 공 던졌다. 야야 빨리 빨리. 그래 캐치볼 존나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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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고 있는데 지만아 시간 끌어줄 테니까 가능하겠나 묻더라고. 나는 그때 공 안 던져도 많이 안 던져도 던질 수 있는 몸을 만들어져 있는 상태였거든요. 이게 몸이 컨디션이 좋아야지 할 수 있는 거고 그때 만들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또 시즌 중에 계속 그런 경우도 몇 번 있었고, 그래서 어, 예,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는 했지만 팔이 안 풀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삼성 그때 보시던 팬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올라가기 직전에 마운드 뒤에서 가지고 마운드가 원래 이걸 이 정도 거리면 한 이 정도 거리 가서 전력으로 한 세 개, 네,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던지고 올라가거든요. 진짜 백 퍼센트 몸을 다, 다 풀어놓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 던지고 올라가고 이제 인천구장은 좀 짧거든. 그런데도 뒤에 가지고 세 개, 네 개 던지고 일곱 개인가 여덟 개 던졌어. 그러고 나서 올라갔는데 올라가면서 존나 투덜댔어. 아 씨발 이거, 이거 내 던지란 말이야. 내 좆됐 씨발. 어씨 혼자 존나 시블렁시블렁 됐어. 왜? 형들 생각해봐요. 지고 있는 경기에다가 노아웃 일, 삼 루야. 이거는 아무리 랜디 존슨이 와도 일 점을 무조건 줘야 되는 상황이야. 노아웃 일, 삼 루면은 내야 병살에도 일 점이고 외야 후라이 쳐도 일 점이고 삼진 병살 아닌 이상은 점수를 안 줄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야, 대표팀 감독님은 팀 감독님이 유중일 감독님인데 존나 투덜투덜 됐어. 이거 어떻게 막노? 내한테 와 독박 다 썼다 하면서 극하고 마운드 턱 올라가는데 조계현 코치님이 공을 뜩 주면서 지만아 잘할 수 있지? 예 그래 해봐. 예 또 씩씩한 척 했지. 그래가 공을 던지는데 몸이 그때 공 던지는 거 보면 알겠지만 그냥 컨트롤 생각 안 해요. 컨트롤 생각 안 하고 그냥 한가운데도 보고 연습구 주잖아요. 연습구. 그때 진짜 막 세리 꼽았어. 일단 뭐 신고 봐야 되니까 갖다 세리 감고 봐야 되니까 컨트롤은 뒤에 생각했어. 신고 나서 라스트 하나 하는데 와 이거 해야 되노 위에 막아야 되노 위에 봐야 되노 야 씨, 일단 모르겠다 하면서 마지막 다섯 개 이제 네 개인가 다섯 개째 팔 딱 풀고 그때 포수 재원이 재원이한테 내가 했던 말이 있어. 재원아 two nothing 이후에 블로킹 가능하겠나 물어봤지.
제가 물어봤습니다. 키읔.
재원이한테 재원아 투 스트라이크가 만약에 된다면은 블로킹 가능하겠나 물어봤지. 예, 당연하죠. 나도 포크볼을 던질 건데 이 포크볼이 완성된 포크볼이 아니다 보니까 그때 이천십사 년도잖아요. 난 그때 포크볼을 많이 던질 때가 아니거든. 이 포크볼이 던질 건데 나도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다. 그 블로킹 가능하나? 대신 스트라이크는 안 던질게 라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재원이가 어 형 편하게 던지세요. 그래 그럼 한번 해보자. 근데 어딨노? 자꾸 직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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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던지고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몸쪽 그것도 약간 몰렸어. 빠진 게 아니고 몰렸어요. 그래야 삼진을 턱 잡고 나니까 어 이거 뭔가 이거 스토리 나오고 있는데 병살 하면은 어 가능하겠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맨 처음에 올라왔을 때는 투덜투덜 대다가 아 씨발 어쩌든지 막 해야지 하면서 사람이 막 이래가지고 그냥 있는 힘대로 막 그냥 던지고 이렇게 하니까 삼진을 잡아버린 거야. 삼진을 탁 잡고 나니까 생각이 좀 달라지잖아. 생각이 조금 달라지는데 거기서 어? 내야 땅볼이면은 병살 나올 수 있고 내야 후라이 같으면은 주자 꼼짝 마라. 투아웃 되면은 어 계산이 딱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갑자기.
갑자기 계산이 턱 나오기 시작하면서 어 씨발 이거 한번 해보자. 사람이 또 다르잖아. 또 왜 이래가지고 또 이래 생각했는 대로 몸쪽 던지고 바깥쪽 던지고 머리 쓴다고 해가지고 전력으로 팍 던졌는데 두 번째 타자 그 나성범 있죠? 성범이가 그 전진 수비해 있었잖아. 보통 같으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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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안타예요 그거. 타자가 타이밍 완전 놓쳐가지고 퉁 쳤는데 타구가 조금 오래 떠 있어서 잡을 수 있었지. 그거 진짜 안타 코스거든요. 근데 유지현 코치님이 나도 모르게 그걸 땡겨놨네. 유지현 코치님, 아 그때는 그때는 코치님, 지금 감독님이지. 그래서 성범이가 편하게 탁 잡아내는 거 보고 와 씨발 이런 개재수가 이거 안타인데 이래 잡아주네. 한 타자만 이제 잡으면 되네. 그래가 어쩌든지 와 씨발 막아보자. 그래가 왼쪽 타자 나오는 거 막 씨, 막 어딨노 막 어? 안지만스럽게 막 해가 막 갖다 심어 박아붙지. 그러니까 레프트 후라이가 뜨더라고. 막았잖아. 딱 뜨는 순간 막았잖아. 막고 턱 그래가지고 오케이 하고 딱 이제 더그아웃으로 돌아가려고 턱 보니까 경기는 지고 있어요. 그때 우리 삼 대 일인가 삼 대 이로 우리 지고 있었잖아. 그때 세레모니 하면 안 돼. 세레모니 하면 안 되는데 일단 <laughs> 오케이 하고 그냥 좋아하면서 내려갔지. 그러니까 애들이 분위기가 완전 다른 거예요. 분위기가 내려가는데 애들 막 원래 내려가면 하이파이브 와 이래 해준대. 애들이 막 진짜 역전한 것처럼 내 결승 다쳤는 것처럼 하이파이브 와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서 막 애들 막 막 해주는 거야. 나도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같이 하이파이브 하고 막 이래 됐는데 그 이닝에 또 갑자기 막 팔 회 초 넘어가자마자 뚝딱뚝딱 거리더만 역전을 하네. 오 씨발 이거 웬걸. 야 이거 팔 회에 올라가가지고 잘 맞고 내려오면 이거 뭔가 그림 나온다. 그림 나온다. 이제 올라가서 잘할 생각을 했지. 그러면서 우리 공격이 투아웃이 되고 하면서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나, 나는 팔 많이 풀면은 힘들잖아. 그래가 하고 올라갔지. 더 올라갔다가 이제 분위기라는 게, 야구는 진짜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분위기가 거의 이게 내가 막는 분위기야. 막는 분위기인데 투아웃 딱 떼고 마지막 타자 던지기 전에 나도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나도 그때 생각을 했는 게 뭐냐면은 투아웃 딱 떼자마자 여기선 삼진을 잡아야지 멋있는 세레모니를 할 수 있다. 아 세레모니 뭐하지 뭐하지 이런 생각이었던 거야. 진짜 미친놈이. 이거 막을 생각을 안 하고 투아웃에 아 씨발 여기서 삼진을 잡아야지만 멋있는 세레모니를 할 수 있고 그냥 외야구 라인이나 내가 딱 보려면은 하나도 안 멋있다. 지금까지 한 거 하나도 안 멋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하든 막 하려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마지막 타자를 보면은 볼이 조금씩 조금씩 빠져요. 삼진 잡으려고. 극하다가 이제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가운데 집어 던져 붙는데 그게 진짜 타자는 완전 타이밍 놓쳤지. 한가운데 들어갔거든. 어 한가운데 스트라이크 빵 들어가자마자 스트라이크 쓰리 하는 순간 막 슈, 됐다! 켜놔놓고 막 이래가지고 익하는 거 익하는 거 세레모니 저 사진 있죠 저거 저 요거 보이죠 요거 어, 요래가지고 몇 개 찍히고, 그리고 내려오면서 어, 흥분하라고 열광하라고 팬들한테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찍히고 어, 막 기분 존나 좋대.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씨발 막, 막 구회도 던질까 막 그래갖고 씨발 구회도 던질까 하는데 뒤에 구회에 또 중근이 형하고 창영이 형 있으니까 내려오라 하대 그냥. 어, 예 알겠습니다. 바로 막 어, 스파이크 갈아 신고 막 옷 갈아입고 당당하게 막 아이스 해야 되잖아요. 아이스 하고 뭐 이제 몸 관리 해야 되잖아. 저도 필요 없어. 그냥 막 아씨 오랜만에 잘 던졌는데 뭐 어딨노 씨 이래가 막 앞에 당당하게 딱 있어. 그러면 내 옆에 후배들 와가 아 지만이 형 진짜 고마워요, 지만이 형 고마워요 막 어 됐다 됐다 어 잘해라 어 잘해라 이카 이카고 있었거든요. 그 하다가 또 운동 갈아 신고 또 끝나자마자 또 존니 안 뛰갔습니까? 그 우승 또 해본 놈이 또 마지막 세리머니 할 줄 안다고. 그 우승 세리머니 또 마지막에 제일 일찍 나가거나 스타트가 빨라야지 또 사진 컷 컷 당하거든.
골대 우승하자 오겠지마나. 그래서 나지완은
그래가 뭐 그때 세리머니 하는데 보면 내가 제일 먼저 나가 있거든. 나는 이거 언제 나가야지 사진 찍힌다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제일 먼저 무조건 스타트 제일 빨라야 된다. 그래가지고 캐치 쪽에 투, 우승하면은 거의 투수랑 포수랑 끌어안거든. <laughs> 끌어안는데 이천십사 년도인가 십사 년도 우승할 때도 내가 가병형이 그때 부탁을 했어. 지만 야 얘들아 올해는 형이 마지막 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뭐 뭐 좀 이제 마지막 장면 좀 멋있게 투수랑 세레모니 좀 할게 라고 후배들한테 얘기를 했어. 얘 캐놔놓고 내 제일 먼저 뛰어가지고 내가 안 한 기분나. 가벼. 그래가지고 보면은 십사 년도가 십삼 년도에 우승할 때 내가 제일 먼저 달려가 있어. 그래가지고 그래 사진 몇 개 찍히고, 그리고 광저우 아시안게임 때도 내가 제일 먼저 뛰어나갔어요. 제일 먼저 뛰어나가가지고 사진 찍히고. 나 달리기 겁나 느리거든. 달리기 겁나 느린데 스타트가 빨라가지고 <laughs> 공 뜨자마자 막 나, 나 혼자 뛰간다 막 뛰어가가지고 사진 찍힐 거라고. 그래 사진 찍히고. 연금 받냐고? 받아 썼었지.
형 해봐 오겠지마나.
연금 받아 썼었지.
약속의 팔 회 진짜 대박인거 같아요. 우리나라 키키윽 국대 선수들도 팔 회 은근히 기대하고 신경 쓰는 거 있나요?
안 그랬는데 조금 그렇더라고.
방출도 제일 먼저. 크크.
방출도 제일 먼저는 뭐야 이 새끼야 미친놈아. 방출도 제일 먼저는 뭐냐고 이 미친놈아.
희아가 베스트 플레이어라서 선수들이 자진해서 행가래 해준 거가.
국가대표가 가지고 우승했다고 행가래 받아본 사람이 안지만이 처음이었대.
제이엠 샵 흐무시 오겠지마나.
선수가 선수한테 행가래 받는 거.
그때부터인 거 같아요.
그래가지고 선수가 선수 행가래 쳐준 거는 처음이다 그래가지고 정말 좋아했고 기뻤고 좋았는데 그 후배 선수들이 지만이 형, 어 시즌 때 만나면은 뭐 아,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랬는데 안타 치고 홈런 치고 그 해에 황재균한테 내가 좀 맞았을걸. 와 진짜 아들 섭섭하대. 그런 거 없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끝나보니까 그냥 끝이래. 어? 그래놓고 지금까지 다 쌩깐다. 지금까지 다 쌩까. 방송 한번 하는 거 알면은 방송 한번 나와줘도 될 낀데. 내 때문에 몇십억을 다 벌었는데 한번 나와줘도 되는데 맞죠? 섭섭하기 싫이. 그렇다고 내가 먼저 전화해가지고 방송 출연하라는 얘기를 어떻게 하냐.
골대 우승하자 오개지마나.
맞지?
순화섭 황재균 양심 있으면 나와야지 양양약.
나지아는 오재원은 어? 상수로 나왔고 무찬이도 한번 나와야지. 맞잖아. 다 한 번씩 나와줘야지. 내가 저거들한테 해끼친 것도 아닌데.
형 씨바 오개지마나.
술도 먹어! 밥도 먹어! 다 했어요! 한번 나와줘도 되는데 맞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